자, 오늘은 자루도를 써볼 겁니다. 성격은 고집이고요. 도구는 먹밥 또는 자목열매, 그리고 테라는 강철 테라입니다. 노력치는 체력에 100, 공격에 236, 방어에 4, 특방에 28, 스피드에 140을 줬고요. 체력은 16M 플러스 1 먹밥 효율 극대화를 했고, 공격은 11M 매직 넘버, 그리고 스피드는 플러스 1 rank up을 할 시 최속 드퍼를 추월합니다. 일단 기배는 개척하기와 bulk up을 채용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진짜 좀 무리수가 될 수 있어요. bulk up을 포기하고 저 자리에 깨물어 부수기를 주는 걸 추천합니다. 팔데아 지방에서 아주 강력해졌어요. 왜냐면 엄청난 약점이 많은데 테라스탈로 일부 지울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그놈입니다. 아, 큰일 났는데요? 자루도 벌레 4배인데? 아! 리플렉터였네. 아, 나 유턴 쓸 줄 알았는데. 씨. 벽치기 아그놈 형태입니다. 일단 스피드 올려놓고요. 근데 이러면 오히려 좋은 게 저도 bulk up 치면 돼요. 저도 손해볼 게 없습니다. 스텔스록에 리플렉터까지. 뭐 어쩔 건데 그래서. 응? 어쩔 거냐고 니가. 니가 뭘 할 수 있는데. 스피드와 bulk up 두 번까지. 아우, 대복발 귀여워요. 준나 귀여워요. 상대도 이제 시간 더 주면 큰일 나겠다 싶어서 그냥 바로 터져버리죠. 하지만 이미 많이 늦었습니다. 그리고 파오젠인가요? 아! 잠깐. 이러면 드레인 펀치. 이러면 상대 기뛰고 성칼일 텐데, 근데 문제가 뭐냐면 성칼은 저의 그 방어 랭업을 무시합니다. 그래서 방어력 2랭크 오른 게 무의미해졌어요. 하지만 비자속 성칼로 뭘 할 수 있는데, 거기다 자목열매로 체력 회복하면서 기습까지 버틸 수 있게 되고요. 심지어 또 기습이 없니? 그러면은 쓰러지셔야죠. 자, 스피드 2랭크까지 올렸습니다. 뮤츠입니다. 빗나가지만 않는다면 파워입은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그럼 이만 오늘도 갑니다. 하지만 자루도는 할 걸 다 했고요. 가라, 무쇠 동나방. 스피드 강화까지 해주겠습니다. 불꽃춤으로 마무리. 이것이 바로 자루도의 위험성이죠. 보셨나요? 이게 바로 자루도입니다. 자, 일단은 가디안입니다. 자, 개척 크기로 스피드 1랭크 올려주시고요.
상대 무조건 문보스죠. 반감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야습이라 한 대 치고 가겠다는 거죠. 근데 상대야 안돼 안돼. 벌크업. 상대야 그게 되겠어? 사실 자루도가 이렇게 턴을 잡는 게 이전작에서는 기적과도 같았습니다. 하지만 테라스탈이 생기면서, 그리고 하리몽? 파워 휘. 근데 하필이면 강철 테라냐. 아, 참 정말 되는 일 하나도 없네요. 너 지금 드레인 펀치 썼냐? 일단 자몽열매로 체력 좀 회복시키겠습니다. 그리고 나도 드레인 펀치다 이 새끼야. 맛이 어때? 어? 맛이 어떠냐고. 강철 하리몽 컷. 그리고 버섯모입니다. 이러면은 이제 문제는 풀이 사라졌기 때문에 버섯포즈에 잠이 들 수가 있다는 거죠. 어라? 아, 포일 형태였구나. 그러면 뒤지셔야죠. 보이십니까, 자루도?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루도는 가라르 지방보다는 여기서 훨씬 더 강력합니다. 약점이 너무 많았거든요. 자, 일단 로토무입니다. 이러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. 자, 파워힙. 아, 근데 이러면 스카프가 아니었네요. 스카프일 줄 알았는데. 자, 그리고 파오젠이에요. 그렇지! 상대 입장에서는 멘탈 개 터지겠네요. 개척하기로 스피드까지 추월을 해줍니다. 상대야. 아, 열받은 건 알겠는데. 아, 왜 그러니 진짜. 상대야. 추하다 추해.